안녕하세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잡으려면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한 사이트에서는 임영웅 난리난 매너가 올라왔다. 이 영상에서는 임영웅이 구두를 신은 어머니가 일어나면서 넘어질까봐 구두가 밀리지 않게 한쪽 발로 구두를 받치고 일으키는 모습이 담겨있다. 해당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임영웅 매너도 히어로, 이래서 임영웅 임영웅 하는구나, 사랑해 진짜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임영웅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이동국에게 결혼과 자녀관에 대해 털어놨다. 임영웅은 저도 결혼하면 자녀를 많이 낳고 싶다며 운을 뗐다. 그러면서 임영웅은 자타가 공인하는 축구 애호가답게 다섯 명 정도, 아니면 열한 명을 낳아 축구팀을 꾸리고 싶다며 너스레를 떨었다. 이에 이동국이 지금부터 노력해야 가능한 일이다라고 답하자 임영웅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빨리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싶다. 그런데 쉽지 않은 듯하다며 아쉬운 속내를 드러냈다. 건행 외치던 임영웅, 건행 댄스는 무엇? 가수 임영웅의 시그니처인 건행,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 신나는 건행 댄스로 탄생해 화제다. 최근 라이프스타일 패션 전문점 웰메이드 더블유이엘엘엠에이디이 가 이천이십 에프더블유 시즌 광고 모델로 신규 발탁된 가수 임영웅과 함께 트로델송 이 탄을 공개하며 건행 댄스를 선보인 것. 전일 십육일 오후에 공개된 영상은 불과 반나절 만에 십만 뷰를 넘어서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댓글 반응도 좋다. 임영웅 건행 댄스 귀여워요. 귀에 쏙쏙 흥겨운 트로델송 이 대박 등 약 일만 오천여 개의 좋아요와 천사백여 개의 댓글이 달리는 등 벌써부터 관심이 뜨겁다. 트로델송은 웰메이드의 대표적인 씨엠송으로 익숙한 웰송의 트로트 리메이크 버전으로 지난 오월 공개된 트로델송 일 탄 공식 영상 조회수가 총 이백사십만 뷰를 훌쩍 넘으며 호응을 얻은 바 있다. 이번에 공개된 트로델송 이 탄에서는 트로트풍의 신나는 리듬에 재미있는 가사와 랩, 안무까지 더해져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한다. 좋은 옷이 인생을 만든다는 캐치프레이즈와 임영웅만의 시그니처 인사말로 유행이 된 건행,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을 가사에 접목하고 건행 댄스까지 선보이며 긍정적인 응원의 메시지를 전한다. 웰메이드 관계자는 웰메이드는 중장년층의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국민의 옷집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는 만큼 임영웅과 함께 한 두 번째 트로델송이 국민들의 지친 일상에 소소한 즐거움을 드리는 선물이 되길 바란다 고 전했다. 웰메이드와 임영웅의 새로운 모습을 담은 트로델송 이 탄 영상은 웰메이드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다.
가수 임영웅의 움킬다가 다시 공개됐다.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은 지난 이십이 일 마란히 돌아온 움킬다. 아직 핫스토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임영웅은 영화 레옹의 마틸다로 분장한 모습이다. 똑 떨어지는 단발의 항공점퍼까지 입은 임영웅의 미모가 놀라움을 자아낸다. 한편 임영웅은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우승한 뒤 대세 활약을 펼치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